보통 차에서 냄새가 많이 나네요. 뭐 예를 들면 뭐 음식물 먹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냄새가 많이 나는데, 보통 이제 방향제를 그 송풍구에 꽂아 놓으면 하루 종일 있으면 머리가 너무 아파요. 예. 이 방향제 성분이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저는 다이소에서 2,000원 짜리 스페이스 아로마 헤이즐넛 향, 커피 향 싫어하는 사람은 없잖아요. 공기 청향제라고 그러네요. 청향제, 공기를 좀 좋게 하는 차량에서 언제 어디서나 자연의 향기를 뿌릴 수 있고 했기 때문에 요거를 차에 이제 다 타고 나서 이렇게 착착 착착 이렇게 두 번 정도 뿌려주고, 앞뒤 뭐 트렁크에 냄새 날 때 그래 뿌려주면 향이 되게 은은하고, 예. 중요한 건 뭡니까? 2,000원인데 2,000원. 2,000원이기 때문에 부담되지 않습니다. 보통 방향제 저 정도 용량이면, 잠깐만 용량을 제가 말씀 안 드렸네요. 용량이, 예. 용량이 안 보이지? 400입니다. 400ml면 엄청나죠? 보통 400ml면 한 중급 이상 정도인데, 그거를, 예, 차에 싹싹 뿌리면 앞에 운전석, 조수석, 뭐 뒤에 트렁크에 뿌리면 아침에 문 열었을 때 상쾌하게 출근할 수 있습니다. 이상 큭큭이었습니다.